1990년 나는 리라유치원 1회 졸업생이다. 속초에 있던 리라유치원 말이다. 지금은 폐원했나 보다. 내 부모님은 속초 두메산골 마을에서 나를 사립유치원에 보내시고 1회 졸업생인 걸 매우 자랑스러워하셨다. 햇님반 친구들아, お元気ですか? 남들은 8살이 돼서 입학하는 초등학교인데 나는 부모님의 의지로 초등학교에 조기 입학을 했고 조기 졸업은 못했다. 내 나이 7, 우리 반 애들 나이 8. 어제까지 형, 누나로 지내던 동네 애들이 하루아침에 동급생이 됐고 나는 너무 혼란스러웠다. 동네에서 같이 놀던 같은 반 애들이 내가 7살인 걸 알았기 때문에 아직 덩치 작은 나보고 "야! 형 누나라고 부르라고 했잖니?" 그랬지만 난 담임쌤을 등에 업고 야자타임을 즐겼다. 그런데 내가 7살이라는 게 문제가 됐다. 모든 7살들이 그렇진 않겠지만 이제 막 6살을 지나와서 아직 배울 준비가 충분히 안 된 학습에 대한 갈증도 전혀 없던 7살의 나는 수업 시간에 도저히 따라갈 수 없었다. 형 누나인 동급생들과 발맞추기 어려웠다. 아버지들이 칼퇴 못하고 야근하듯 난 칼 하교하지 못하고 매번 남아서 나머지 공부를 했어야 했다. 그때 학교에서 깨달은 건 나는 안 되는구나 였다. 나에게는 학교 가는 일 자체가 긴장의 연속이었다. 난 부모님의 의지로 학원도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학원에서 돌아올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 바지에 똥을 싼 채로 집에 오는 일이 빈번했다. 집 밖에서 변기에 앉는 게 너무 무서웠기 때문이다. 변기에서 뭐가 나올 것만 같았다. 컴퓨터 학원에선 여자 선생한테 추행도 당했다. 진한 립스틱을 바른 입술로 내 볼에 진하게 뽀뽀를 해서 내가 손으로 지웠더니 그 자리에 다시 뽀뽀를 하고 그걸 지우지 말라고 했다. 별일을 다 겪었다. 그렇게 6년을 꽉 채워 어거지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자 집에선 나에게 공부하라고 무려 개인 과외까지 시켜줬다. 이대생 누님에게 과외를 받았다. 난 그 누님과 얼마든지 친하게 지낼 수는 있었지만 학습과는 전혀 친하게 지낼 수 없었다. 중2 땐 반 꼴찌에 등극했다. 나의 학습 알러지가 어느 정도였는지는 상상에 맡기겠다. 여기까지가 우리 부모님이 과거에 아들 키운다고 돈을 얼마나 많이 날리셨는지에 관한 얘기였다. 주식으로 따지면 상장 폐지 경험하신 거다.
차라리 그 돈을 모아서 독립할 때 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애들 키우는데 돈 많이 든다고 하는데 이렇게 줄줄 새는 돈 때문에 그렇다. 중학교 졸업을 앞둔 나에게 공부 싹수가 없다는 걸 아버지는 뒤늦게 내가 그렇게 온몸으로 눈치를 줬는데도 너무 눈치 없이 뒤늦게 알아차리셨다. 반에서 꼴등한 건 정말 의외로 나에게 심한 충격이었다. 운동부라 학교에 나오지 않는 애보다 성적이 낮았으니 말이다. 학교에서 선생님은 전교 200등 안에만 들면 상고에 갈 수 있다고 하셨다. 난 그 당시 공고에는 정말 가고 싶지 않았다. 칼빵, 담배빵, 온갖 빵들이 새겨져 있는 너무 많은 날라리들이 모여있는 곳이었기 때문이다. 난 학습만 거부했지 날라리는 아니었다. 공고에 가지 않으려고 전교 등수를 무려 180등으로 만들어 놨는데 내 아버지가 담임쌤과 모의하여 나 모르는 사이에 나를 공고에 넣으셨다. 기술을 배워야 한다면서 말이다. 어쩔 수 없이 공고에 다니던 나는 그곳의 자동차 학과에서 기술이랑도 전혀 친해지지 못했다. 그 대신 학교 수업 시간에 있었던 제2외국어인 일본어의 매력에 빠져들어 일본어 학원을 다니게 된다. 하교 후 교복을 입은 채로 어학원에 갔는데 학원에서 어떤 아줌마가 자기 아들한테 날라리 집합소이자 아무나 갈 수 있기로 유명한 공고의 교복을 입은 나를 가리키며 저런 애도 공부하는데 넌 뭐냐고 핀잔을 줬다. 그 말은 충격적이었고 불쾌했다. 난 그때 결심하게 됐다. 이 총구석 떠나 서울 가서 보란듯이 잘 살아야지. 그렇게 난 기술과 거리가 먼 전공을 선택한다. 그때까지만 해도 내 IQ는 두 자릿수 같았다. 그런데 결혼할 여자 서치할 땐 어떻게 된 일인지 IQ가 일시적으로 급상승해서 상승 VI가 걸렸다. 나의 초자아가 외쳤다.
야, 이 새끼야, 정신 똑바로 차려. 너 지금 이 여자 놓치면 잣된다.
저녁에 같이 산책만 해도 좋아할 만큼 행복의 역치가 낮고 그 옆에 딱 붙어 있으면 굶어 죽을 일 없을 것 같은 여자를 발견한 거다. 내 안의 초자아가 다시 나에게 속삭였다.
거봐, 너도 할 수 있잖아.
난 머리를 안 쓰고 살다가 결혼하기 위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처음으로 뇌를 사용했다. 아내를 발견한 그때가 내 인생에서 가장 머리가 좋았을 때다. 그렇게 머리 좋은 날이 나에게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다. 속초 리라유치원 1회 졸업생이자 초등학교 조기 입학 피해자이자 똥싸개였던 나는 현재 다시 IQ가 원래대로 떨어져서 아내를 꽉 붙들고 받들어 모시고 살고 있다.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얘긴 금전적 지원에도 불구하고 공부 못하고 초등학생 때 바지에 똥이나 싸던 나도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머지 공부도 해본 적 없고 바지에 똥 싼 채로 하교한 적도 없는 사람들이 자신을 부족하게 여기고 많은 걸 포기하기도 한다는 거다. 어릴 때 너무 순탄하게 컸어도 그게 독이 돼서 자기에게 안 좋은 일이 조금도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쉽게 많은 걸 포기하는 것 같다.